자, 함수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를 구하라는 문제죠. 그리고 치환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의 형태로 바꾸는 것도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. 자, 코사인 x를 우리가 t로 치환을 하면 y는 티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 대신에 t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라는 범위를 갖고 있는 친구겠지. 그럼 얘는 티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 그런 형태지. 그러면 오랜만에 보는 유리함수 모양 점근선의 방정식은 t는 이, y는 마이너스 이. 그리고 점근선의 방향, 아니, 분자가 음수니까 대충 그릴게요. 이런 형태의 그래프겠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 대충 최소값을 가질 거고 일일 때 최대값을 가질 거고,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삼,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t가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분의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 되는 거고 두 개 빼주면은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.